자, 곡선 이것이 자, 여기에서 접한다. 두 가지 정보가 있는데요. 자, 일단 fx가 여기를 지나간다는 얘기예요. 그렇다는 얘기는 결국 f-2가 뭐가 된다? 5가 된다라는 얘기예요. 그리고 접선이 지금 완성이 되는 접선의 기울기가 얼마예요? X가 지금 마이너스 2인 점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그렇다는 얘기죠. 따라서 f 다시 마이너스 2 값이 얼마가 된다? 마이너스 1. 자, 우리에게 이제 두 가지 정보를 이 사실로부터 두 가지 정보를 이렇게 쓰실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. 그 다음은 뭐 어렵지 않죠. 앞에서 계속 해왔던 내용이니까. 자, 요 가로 안의 값에서 가로 안의 값을 뺀 값 얼마죠? 3h가 있어야 되죠. 자, 그래서 limit h가 0으로 갈 때 여기 3h가 밑에 있고요. F의 마이너스 2에 플러스 3h에 마이너스 f-2가 되고 여기다 곱하기 뭐 하면 될까요? 원래 2h밖에 없었잖아요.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요. 그죠? 따라서 2분의 3의 f 다시 뭐가 될까요? H가 0으로 가니까요. 남는 게 뭐가 남아요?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죠. 그럼 2분의 3의 f 다시 마이너스 2 값이 마이너스 1이니까 f 다시만 요게 바로 마이너스 2분의 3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